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건 목사입니다. 이번에 이 이단 탄원서를 제출한 것에 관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이제 많이 있고 많은 그 관심을 갖고 안희환 목사와 그리고 이동욱 이 장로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뭐 1050 몇 명을 이렇게 해가지고 올린 것에 대해서 저는 이제 팩트를 중심으로 또 이 광화문을 어쨌든 애국운동 이것이 나라를 살리는 것이고 좌파 정권을 무너뜨리고 이 3년 반이 됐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애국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지금 가다가 3년 반 동안에 이 길을 가다가 이런 이제 안희환 목사의 이 아주 그 저격하는 반전광훈 이제 형성을 만들어서 뭐 이단이다, 추종자다, 저까지 이제 이렇게 끌어넣는 거죠. 추종자다, 그리고 지정의를 반납한 사람이다. 그리고 뭐 아주 이단 집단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저도 포함이 되고 이거는 아니다. 그래서 이게 팩트에 의해서 뭘 해볼 이제 저도 이제 유튜브로서 이런 뭐 전광훈 목사님을 사랑해서도 있지만은 그 길이 애국적인 면에서 옳다고 해서 하는데요. 자, 여기에 오늘 이렇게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관여를 좀 이렇게 한다고 사실을 알아보기 위해서 뉴스와 논단이라고 하는 누굽니까? 황규학 박사, 그 법학 박사 공부를 이렇게 박사학위를 따셨더라고요. 그리고 그 뉴스와 논단이라고 하는 인터넷 신문을 많이 봐요. 그래서 뭐 또 합통적 소속이라고 해서 그래서 제가 보는 가운데 그런 팩트를 주장 기사가 있길래 해서 이제 전화를 해보고 그렇게 지금 했습니다. 자, 그게 유령단체라고 해서 통합 측에서 앞전에도 통합 측에서 상당히 그 전광훈 목사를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작년, 재작년에도 늘 있었습니다. 있었기 때문에 제가 뭐 특별한 주장을 한 것이 아니고, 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확인차 황규학 박사를 만나가지고 대담을 했더니, 저는 이제 묻는 입장이죠. 뭐 언론자의 입장에서 물론 묻는 입장이고 확인차 했는데, 이동욱 회장이 이제 이걸 제가 올렸다고 해가지고 아주 그 기분 나쁘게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동욱 회장은 이제 두 번째 저한테 이렇게 법적 조치를 하겠다. 할 때는 달콤하지만 나중에는 쓴맛을 볼 것이다. 또 이번에도 이 법적 조치를 또 하겠다, 고소하겠다, 이렇게 또 했어요.
<laughs> 난 좀 뭐 아니 이 똑똑한 분이, 이 잘생긴 분이 왜 이렇게 하는지 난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저는 아직 뭐 법적인 잘 모르고, 자, 또 많은 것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 내가 의사 없는 사람이니까. 자, 이동욱 씨가 이렇게 올렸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한국교회의 목사라는 자들의 실체와 수준을 깨닫고 우리가 거짓에서부터 벗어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 거짓이라고 그러네요.
최근에 송은건이라는 거짓된 목사가
아니, 송은건이라는 거짓 목사가, 아니 거짓인지 아닌지 그거는 이제 해봐야 되겠지요. 그런데 이동욱 씨, 내가 이제 뭐 이렇게 감정이 실린 거 보면은 송은건 씨 나이가 한 뭐 서너 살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좀 새파랗죠. 50대 초반이니까. 그런데 아니 이거 좀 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 송은건 씨, 내가 목사 정식으로 됐고요. 40년 목회하고 했는데 송은건 씨가 왜 나오는 겁니까? 나는 이동욱 장로라고 불렀어요. 예? 이동욱 장로라고 불렀고 나는 뭐 고소한다 소리도 해본 적 없고, 이제 감정이 3월 3일절 날 해가지고 옆에서 싸우면서 걸신 걸렸지 않았냐, 누구처럼 그런 것은 사과를 좀 하셔야, 그건 좀 지나칩니다. 그걸로 인해 가지고 문제가 커졌으니까 사과를 하는 것이 그게 오히려 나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그때 그 점잖게 올렸어요. 뭐 다른 뭐 이성희 변호사하고 그런 관련은 나는 뭐 관여하지도 않았고요. 뭐 그건 두 사람의 이야기고, 그런 것으로 인해 가지고 파생된 게 많잖아요. 뭐 내가 그게 잘못입니까? 뭐 그것 때문에 그러시는 것 같은데, 그때도 나보고 뭐 고소를 하느니 어쩌니 그렇게 했죠. 고소하기를 엄청 좋아하는 것 같은데 지금 세 번째 그럽니다. 하세요. 예? 근데 이게 제가 왜 오늘 이런 것을, 난 이런 뭐 것에 끼어들고 이런 진역등 싸움에 당신들 싸움에 내가 끼어들고 싶질 않아요. 그럼 나는 오직 애국하는 마음 때문에 한국 교회가 하나 되어지고 바로 되어지기 때문에 내가 하는데, 이동욱 씨가 했던 말을 말이죠. 이 세계에서 이 악하다고 할 수 있는 헤세드 선교사 유명한 사람이 있잖아요. 이 인간도 처음에는요, 내가 정말 그 후배로서 나이 차이가 많잖아요. 49살 때 우리 사이 나이보다 조금 몇 살 더 있는데, 예? 내가 한참 선배로서 그 싸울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동욱 씨가 이렇게 한 말을 가지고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거 안희환과 헤세드가 이렇게 올려놨다고요. 다 같은 당신들의 한 집단이잖아요. 뭐 흔히는 가족 집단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말을 올려놨습니다. 전광훈과 송은근 개화, 예? 나 이제 개래요 나를. 뭐 전광훈 목사를 호로자식이라 할 정도인데 뭐 개새끼 뭐 이런 말이야 여사로 하잖아요. 근데 그런 인간하고 나는 뭐 싸우고 싶지는 않습니다. 내가 많은 것을 알고 있어도 뭐 어느 정도만 하고 지금 내가 말고 있어요. 예. 그런데 이런 식으로 자꾸 하면 안 되죠. 같이. 예. 자칭 이단 감별사의 돈으로 하나가 되는 충격적인 현실을 보라. 뭐 이렇게 이제, 예, 이렇게 다 이 썸네일 제목을 달아갖고 이제 개라고 그럽니다. 예, 송은근이 그러고요. 이런요, 자기 애비한테도 아버지한테도 집안이 나 그런 줄 압니다. 예, 언젠가 뭐 이야기를 옛날에 잘 지낼 때, 예, 광화문 그 뭐, 이제 전광훈 목사 편에 쓸 때 여러 말을 많이 했던 걸 내가 다 알고 있어요. 예, 그때 집안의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아버지 이야기하고 어머니 뭐 이야기하고 하는 걸 이제 다 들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버지 나이한테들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지요. 개새끼, 호로새끼 뭐 이런 말 하면 안 되잖아요. 예? 아, 선교사가 목사 그러면 됩니까? 예. 좀 의사 선생님 좀 점잖게 그러지 말라고 좀 말해주세요. 뭐 여기도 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까?
전 목사 측의 H 목사와 함께 H 목사가 찌라시 기사를
송은근 씨. 송은근 씨 왜 송은근 씨입니까? 예? 아니 여기 H 목사를 해갖고 이제 나중에 밝혔는데 항 목사지요. 항 박사입니다. 근데 송은근 씨는 왜 나오는 겁니까? 예? 당신 이렇게 하니까 자꾸 싸움이 확장이 된다고요.
작성하고 그런 기사를 보는 사람도 없습니다.
자, 보는 사람도 없다고 그러는데 그쪽에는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H 목사는
그 합동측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헤세드가 선교사 2잖아요. 올렸는데 이게 지금 뭐 6일 됐는데 6일이 됐어요. 732조에 뭐 나는 별 영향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송은근 개라고 한다고 해서 뭐 태국의 인간이 나는 그 진짜 선교사로 부르고 싶잖아요. 선교사 아니죠. 면직을 당했잖아요. 예? 그런데 나는 이 기회에 헤세드한테 한마디 하는 거고요. 자, 뭐 이런 사람하고 나 싸우지 싶지 않고, 자, 여기에 대해서 내가 몇 가지 내 이름이 들어갔으니까
찌라시 기사를 작성하고 송은근은 그 거짓 기사를 계속 퍼뜨리는 방법으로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송은근은 내 거짓 기사가 아니라는 걸 이제 밝혀드리겠습니다.
이게 한국교회 목사라는 자들의 수준이고 실체입니다.
H 목사 측근이 심하보 목사님과 저에게 여러 번 접근하여서 H 목사는 전광훈 측에서 많은 돈을 받고 있고 전광훈 목사의 최측근이다. 그런데 전광훈 목사의 비리가 너무 심각하여서
자, 그 커뮤니티에 이동욱 씨 커뮤니티에 올려놓은 거를 제가 봤습니다. 지금 여기 뭐 그런 말은 나는 듣고 싶 내하고 관련이 안 되기 때문에 뭐 전광훈 목사의 비리를 내가 다 알려주면 돈을 얼마 주면 알려주겠다. 또 그렇게 뭘 했다고 합니다. 그거는 나는 관심사가 아니고요. 뭐 그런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분이 또 뭐 성추행을 했니 뭐 그런 것보다도 이게 이번에 그 탄원서를 낸 것이 정말 이 뭡니까 이 집단 저기 그거냐 유령단체냐 이런 말이 사실이냐 아니냐 그 사실 실렸기에 자 확인차 여러 번 확인을 지금 했습니다. 자, 그 뒤에는 뭐 들어볼 거 없고 뭐 또 송은건을 이렇게 해가지고 전화를 뭐 그쪽 상담 저 통합측하고
하려고 저는 국민들 1056명의 탄원을 받아서 제출했는데 무슨 뭐 대한성도연합이 유령단체라는 식으로 대한성도연합이 아니거든요.
자, 뭐 유령단체인지 아닌지 이쪽 이단 관련 여러분들이 위원들이 있겠지요. 그 중에 한 분하고 또 전화를 하신 건가 본데 또 이제 여기 황규학 씨는 황규학 목사는 또 이제 어떤 사람하고 대답을 했는지 그거 제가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내용이 뭐냐 하면 이 그 대책위원 뭐 위원장은 아닌 것 같고 그 위원 중에 한 분이 이제 통화를 하셨는데 통화하면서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 전남노에서 또 세 군데서 이미 여기서 이렇게 신청을 하기 전에 이단 이런 것을 신청하기 전에 이단 사이비 신청하기 전에 이미 올라와 있으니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뭐 우리 통합교단이 뭐 그런 이제 그 잘 모르는 교단이 허접한 교단은 아닙니다. 이러면서 이제 달래는 것으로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 뒤를 제가 이제 대담했던 거 올렸던 거를 이렇게 이제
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건 목사입니다. 이 안희환과 이동욱 측에서 올린 전광훈 집단 이단 청원에 대한 그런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유령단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이 탄원을 반려한 것을 명확한 입장을 밝힌 것이.
같이 끼워 올려놨네요. 자, 저는 그 기사를 보고 그걸 그대로 알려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제 해설을 조금 붙여가지고 이건 절차상에 조금 문제가 있다. 왜냐하면 왜 유령단체라고 했을까? 그것은 통합 측에서나 어느 교단에서나 금방 만들어진 등록되어지지 않는 어떤 그 단체가, 선교단체든 무슨 단체가 노회에서 올린 것이 아니고 청면에서 올린 것은 순수가 그거는 저도 노회 뭐 얼마나 수십 년 참석했지요. 그러니까 그건 뭐 상식적으로 좀 조금 이상 잘못된 거예요. 그래 유령단체 시기니까 그걸 반려했다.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자, 왜 그렇게, 자, 그러면은 이게 제가 이제 그거를 보고 처음 한 것을 보고 이렇게 이걸 올려놨는데요. 두 번째 한 것을 봐야 됩니다. 이분이 내가 두 번째 여기 있잖아요. 성서나라 예장통합측 전 목사 이단 단원 반려 이후 재확인 뉴스와 논단에서 이게 왜 재확인을 다시 했느냐 하면은요. 그분이 황규학 박사께서 뉴스 논단에서 전화를 받은 게 있다는 거예요. 전화 아니 그러면 증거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요거 이 카톡으로 주고받은 그 위원인지 위원장인지 거기에 중요 인물과 방금 전화해서 성도연합이 이것은 이동욱 회장 대표가 돼가지고 이단으로 정죄해달라 해가지고 탄원 올린 거지요. 성도연합이라는 이름으로 유령단체이므로 총회에서 수령 거부 수치 불가로 처리하도록 했음. 여기에 이분의 사진을 뭐 이게 정확하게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애기 안고 있는 분인데 이 위원이겠죠. 이런 것을 했다는 겁니다.
불가로 처리하도록 했음 하는 그 책임 있는 분의 그 메시지 카톡까지도 이렇게 받아놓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 여기에 예장통합총회 유령단체 2단 탄원서
이게 이제 두 번째 올린 거거든요. 두 번째 해서 제가 두 번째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은 또 이런 뭐 아니다 기다 이런 말이 있고, 또 이분이 또 무슨 도덕적으로 황규학 박사라는 분이 도덕적으로 문제가 많은 분이다. 이제 이렇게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는 태국의 이영건 선교사가, 이영건이가 선교사라고 할 수 없죠. 이영건이가 뭐 여러 가지 욕을 하길래 나는 그런 것은 그분의 인격적인 거고 그건 법적인 문제고 뭐 그런 분하고 내가 어울려 다닌 적은 없어요. 그저 전화 한 번 하고 이게 사실입니까? 이것이 관심이죠. 예, 여기에 초점이 있는 건데, 그래서 이제 그분도 이런 말이 나오니까 또다시 확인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담을 했습니다. 자, 그 대담을 한 게 이겁니다. 자, 이거를 보고 <laughs> 이제 헤세드는 이 사람은 아주 이제 송은건이가 이제 그 자식이 이제 그 인간이 목사라고 이제 안 부르겠다 그러면서 이제 <laughs> 보세요. 안희환과 헤세드와 이동욱 씨 우리가 뭐를 하더라도 좀 인격적으로 해야지 온갖 가죽욕을 하면서 그리고 또 이 뭐 호, 또 쌍욕 이런 거 호로 이런 말씀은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법적인 고소를 계속 한다 이런 말을 계속 하기보다 이 근거만 대고 이야기하면 됩니다. 그리고 황 박사도 요 문제만큼은 사실 팩트만 이야기하면 된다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대담을 이 기독교 100주년에서 커피숍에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럼 또 그 무슨 그러면 증거가 있습니까? 했더니 증거가 또 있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거 밝혀야 될 거 아닙니까? 어느 것이 거짓인지 진실인지. 그래서 이분도 진실만 가지고 팩트만 가지고 이야기해야 되겠다. 자 해서 여기에 이렇게 이제 세 번째 만난 겁니다. 이거.
그럼 세 분 관련된 분을
예, 예, 예.
자, 이게 제목으로 한번 보십시오. 안 이동욱 장로 전광훈 목사 이단 탄원건 팩트 인터뷰. 이게 세 번째 겁니다. 이게 세 번째. 예, 자, 이거를 인터뷰를 했는데 이때 무슨 말을,
다만 전화로 어떻게 하셨나요?
예.
아니면 실제 얼굴을 대면해서?
예, 예. 또 문자를 주고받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이대위 한 관계자가, 네, 이런 문자를 보내왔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요.
예, 예.
예, 예.
예, 이건 아까 그겁니다.
그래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왔는데,
한번 읽어보죠.
이대위 관계자, 이대위 관계자가 왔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주장하는 것은 그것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행정국장, 이 뭐 이름을 말하면 안 된다고 그래요. 행정관계자가 총회 행정하는 분이 있잖아요. 거기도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가장 최고위층에 있는 뭐 총회장 밑에 이런 분한테도 확인을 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기 이제 아까 그 전화 그 카톡에 나온 거 말고 또다시 신문지상에 그 반려했다고 하는 글씨를 타이핑을 쳐서 그거를 이동욱에게 돌려보낸 문구가 있어요. 문구가. 자, 그거를 지금 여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대담하면서 이분이 뭐 과거에 무슨 판결을 받았느니 뭐 무슨 도둑질을 했느니 뭐 그분이 뭐 이단으로 이단 생활, 그거는 이분이 이제 말을 해서 내가 들은 거지 나는 그런 거 질문도 안 했잖아요. 그저 나는 팩트만 이 사실에 유령단체가 다 반려했다 하는 것이 팩트이냐, 예? 반려를 하고 돌려보낸 팩트냐, 이거를 말하는 거잖아요. 딴소리 하지 마세요. 그거 물었는데 이분은 지금 이렇게,
겁니까?
예, 그 며칠 전에, 예, 예, 이동욱 쪽으로 보냈죠.
이동욱 쪽으로 보냈단 말이죠. 예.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중요한 부분만 좀 읽어주십시오.
귀하이, 예.
자, 이 읽어드리는 게 뭐냐 하면은 이겁니다. 이거 자, 요거는 이제 그 카톡에다가 보낸 글씨고요. 카톡에다가 이제 자기가 받은 겁니다. 이 황 박사께서 받은 전화, 이건 이제 얼굴을 내 보이면 안 되니까 증거가 있죠. 근데 이건 이제 위원회에서 이대위 위원장 중에서 위원 중에서 받은 거고요. 요거는 이제 총회 자체에서 찾아갔었더라고요. 여기 있죠. 우리 주 예수 수신 이동욱 장로, 대한예수교 장로의 총회잖아요. 총회 사무국에 가서 이걸 떼어온 겁니다. 자, 뭐 이것도 가짜인지 어쩐지 저는 모릅니다. 어쨌든 이게 이제 증거물이잖아요. 이동욱 씨 잘 들어보세요. 대한 그리고 안희환 그리고 셋 다 이렇게 실어놨으니까 또 헤세드 이영건 잘 들어보라고. 여기 장로의 총회잖아요. 이동욱 장로, 예, 그때 우리가 대담을 하면서 이것까지 비춰줘야 되는데 이건 뒤에 가서 이제 지금 제가 증거를 한번 문서 좀 보여줘요. 자기가 올렸더라고요. 이제 내가 이야기를 하니까 왜 증거를 확실히 보내줘야 되지 않겠냐 했더니 뉴스와 논단에다가 인터넷 신문에다가 이렇게 올렸어요. 이게 이제 바로 이겁니다. 증거가. 이동욱 장로, 대한예수교 장로의 반려, 서류 반려해놨잖아요. 왜 반려를 했습니까? 여기 탄원서, 예, 이 탄원인, 기아의 탄원인 대표 32명으로 제출한 탄원서, 이게 뭐 1030명인가 어쩐지 탄원서 전광훈 집단 사이비 형태에 대한 조치 요청 맞죠? 관련해서 반려를 이동욱 씨한테, 대표가 이제 이동욱 씨 되어 있으니까 서류 반려를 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소송, 본교단 소송 여부가 불분명함으로 처리할 수 없어서 반려하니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유령단체인지 어쩐지 그건 여기 말이 없어요. 어쨌든 그거는 황 박사님이 뭐 만들어낸 이야기인지 그 어떤 위원회에서 나온 건지 그건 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렇게 자기가 앞전에 올렸으니까 그게 또 통보가 카톡에서 왔으니까 했겠죠. 자, 이거는 사실 같아요. 뭐 저는 그러니까 나는 이 사실을 말하고자 하는데 내가 무슨 이제 그 모든 성도 이 한국 교회의 질적 저하를 가져오고 또 아주 그 사람들을 그렇게 현혹시키는 목사고 목사랑 안 그러고 송은건이고 <laughs> 참나 목사 당신이 줬어? 당신이 뺏어가?
이 사람들 뭐 하는 짓거리가 지금 그렇게 하니까 자꾸 싸움이 더 일어난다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요. 예? 뭐 당신들이 마음대로 뭐 사람을 그렇게 끌어내리고 또 뭐 법적 고소해가지고 쳐넣고 벌금 물리고 뭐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가 본데, 예? 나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이분이 올렸다면은 여기에 사실 근거해가지고 나는 내가 퍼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이 증거가 있다고 하니까 한 거지요. 예. 예. 그런데 뭐, 저 한국 교회 전체에 뭐, 예? 뭐라고 그랬어요? 뭐 질을 저하시키고 완전히, 예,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뭐 그런 사람으로 말했잖아요. 이동욱 씨. 예? 헤세드는 이제 송은건이라고, 예? 그리고 온갖 욕을 다 하고 가는 곳마다 내가 다른 거 올리는 데마다 온 군데 가지고 똥 싸놓듯이 말이죠. 댓글을 다는데 뭐 늙은이가 어쩌고, 당신들의 수준이 그런 정도입니다. 그렇게 하면 할수록 뭐 이단 집단이니 뭐 지정의를 반납한 집단이니 또 박태선 집단과 같은 언니, 네? 또 열매를 하느니, 예? 추종자들이니 왜 그렇게 합니까? 약을 그렇게 올린다고 사람들이 다 노인들 이번에 그 은퇴 목사님들 돈 준 거에 대해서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어쨌든 그거에 대해서는 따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덕적으로 이렇게 사람들 인격을 깔아 뭉개가면서 뭐 전 목사님도 말이 거친 거 있겠지요. 예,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한테도 그러면 안 되지요. 예? 그런 다른 사람도 그러면 안 되지요. 당신들의 수준이 그거란 말이죠. 나는 그거를 이동욱 장로한테는 나이도 한참 아래고, 예? 아버지가 뭐 내가 도대체 저분이 어디 장로냐 누구든지 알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고 물어봤더니 아버지가 무슨 뭐 목사라며요. 뭐 어디 저 시골 교회인가 뭐인가 목사라고 그러는데, 아니 목사님이 아들을 그렇게 키웠습니까? 예? 아무나 돼가지고 송은건 목사를 송은건 씨 해가면서 뭐 한국 교회를 어지럽하는 둥, 내가 뭘 어지럽혔어요? 이동욱 씨 고소해. 그런 식으로 하니까 온 전신에 싸우고, 나는 솔직히 나는 뭐 일평생 살면서 쌍욕해가면서 해본 적도 없고, 또 뭐 내가 빨간 줄 한번 꺼입은 적도 없고 한번 끌려본 적도 없고 고소 사건에 한번 뭐 법정에 가본 적도 없어요. 뭐 싸움 딱처럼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이동욱 형제님, 어이 이동욱 장로, 당신 그 장로면 어디 장로인지 좀 밝히고, 아니 그렇게 전광훈 목사한테도 돈을 뭐 5천만 원 이상 받았다며요. 아무리 당신이 연설을 잘해도 5천만 원 줄 때는 사람이, 예? 전 목사님 고맙게 생각이 되는 거 아닙니까? 돈 받고 그래 하는 것도 도덕적으로 맞지 않다고요. 내가 말했지만은, 예? 그런 거 반박을 하면 되지. 기분 나쁘다고 이런 식으로 인격 모독하고 이러면 됩니까? 예, 내가 이것으로 이제 여기 요것으로 내 반박을 하고 내가 끝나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